니까 쿠루쿠루toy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SY에서 나온 거고요. SY 키마 3인가 해가지고서 나온 거고 이리스입니다. 제가 그냥 샀는데 박스 포장만 뜯고 지금 하고 있는 거고요. 전혀 다른 조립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포장만 뜯은 거예요. 자, 먼저 무기 먼저 조립해볼까요? XY, XY라고 그런다. 또 SY가 품질은 괜찮은 회사죠. 근데 이런 자잘한 피규어들은 잘 만드는데 그런 건 잘 못 만들더라고요. 그 큰 레고 같은 거 그런 건 잘 못 만드는 것 같고, 오, 이 무기요. 이게 무기의 완성입니다. 뭔가 간단하면서도 뭐라고 멋있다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 뭐 그렇고요. 이번에 이리스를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몸통 프린팅은 역시 좋네요. 그리고 거기다가 이렇게 투구를, 갑바를 끼워주시고, 그리고 가운데다 키코어 같은 거 하나 끼워주시고, 뒤에다가는 날개를 할 때 쓰는 이거를 땁니다. 그리고 이런 날개들을 위에 잔뜩 이렇게 두 개 달아주라 그러네요. 아휴, 어우, 또 이 갑옷이요. 정품하고 비슷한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 생각에는 되게 굉장히 비슷한 것 같거든요. 금색에다가 뭐 어찌됐든 간에 됐고, 이렇게 됐고, 새든 악어든 사자든 전부 다 이거 투구 벗으면 이상하더라고요. 먼저 얼굴 프린팅이요. 역시 SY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품하고 비슷한 것 같네요. 정품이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진짜 독수리 같네요. 네, 정말 멋있습니다. 자, 이런 도끼 같은 무기고 이렇게 달아주시면 됩니다. 이게 2,000원짜리 치고는 괜찮은 것 같으면서도 좀 별로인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뭐 그냥 이런 제품도 있다라고 뭐 하시기도 좋고, 그냥 제 생각에는 괜찮은 것 같네요. 뭐 어쨌거나 그냥 이런 제품도 있다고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하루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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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